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애청하시는 전국 곳곳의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clears throat> 간첩과 비밀 공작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요즘 민노총이랄까, 창원, 제주, 전주 할 것 없이 전국적으로 간첩망들이 검거되는 한바탕의 소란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아쉽게는 이후에 더 추가적인 그 범죄망을 일망타진했다는 소식이 아직 들리지 않아서 매우 안타깝습니다만은, 자, 오늘 제가 간첩에 대한 그 개념부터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간첩은요, 한자로 쓰면 사이간자입니다. 자, 어떤 물체와 물체, 조직과 조직 사이에는 반드시 그 빈틈, 사이, 공간이 있죠. 그 사이에 비집고 들어와서 첩자라는 것은요, 말씀 언변에 있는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수집하는 거, 모아서 오는 거, 이런 행위와 활동을 우리가 첩이라고 하니까, 중간지대에 아니면 사람과 조직 사이에 몰래 박혀 있어서 중요한 정보나 그 내부적인 중요 자산을 빼돌리는 그런 업을 주업으로 하는 자들을 간첩이다, 이렇게 구태여 규정을 하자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 가운데서는요, 간첩이라 그러면 평양의 지시를 받는 것은 간첩이고 그 위의 것은 간첩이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을까봐 이 방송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간첩은요, 워싱턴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는 것도 간첩이고요, 북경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는 자들도 간첩입니다. 물론 동경이나 모스크바의 지령과 지시를 받아서 움직이는 자들도 역시 간첩이라 할 수 있겠죠. 과거 미국의 역사에도 보면 미국의 CIA나 FBI 이와 같은 국가 방첩 비밀 공작기구 안에서도 소련의 스파이들이 있었던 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국무부 같은 데 없었을까요? 미국의 연방정부 내에도 그러한 간첩들이 있어 왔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간첩들이 왜 생기는 걸까요? 대부분 보면요, 정신력이 박약한 자들이 국가정보기관이나 주요 첩보기구의 일을 하다가요, 그 나약해진 심신 상태에서 이제 돈이 부족한 사태가 벌어집니다. 특히나 결혼을 했다거나 집을 산다거나 이런 일을 겪게 되면서 금전적인 필요가 생기고, 또 자신들이 받는 급여보다 더 많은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고 싶은 자들이 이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미국에서도 발견되었지만 소련으로 도망갔던 그런 간첩들도 있고요. 여러 부류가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간첩들이 꽤나 적지 않았던 것도 미국의 현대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는 과거에 최덕신인가요? 외교부 장관하다 북으로 넘어가서 천도교의 교주가 됐던 최덕신, 그 다음에 그 부인 유영미, 그들이 북한에서 그 하나 종교의 개창자로 행사를 했죠. 그런 사람들 제외하고 중앙정보부 혹은 안전기획부 혹은 국가정보원에서 적들과 혹은 우방국들과 내통했다고 하는 간첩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직 한 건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점에 있어서는요, 제가 지금 문재인 5년 동안 우리는 대통령과 서훈, 박지원 이와 같은 자들을 보면서 아, 간첩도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될 수 있고 간첩도 국가의 비밀조직 국가정보원의 수장이 될 수 있구나 라는 점을 이미 역사적인 현장에서 보아왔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배우고 익혔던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역사상 매우 치욕스럽긴 하지만 국가 원수인 대통령도 간첩이었고 국가 비밀정보기관인 국가정보원의 그 원장도 간첩이었다라는 사실이 지금 이제 세상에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지나간 문재인 5년 동안에 벌어졌던 각종의 범죄 행위를 밝혀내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문재인을 책방에서 지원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그러한 일을 하지 않으면 간첩들과 혹시나 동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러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첩이라고 하는 의혹을 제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우파에서는요, 말로는 뭐 이렇게 북한의 기밀성을 배격하고 뭐 국가를 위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행동을 해야 될 상황이 되면 내 연금에 기스가 나서 연금을 타지 못할까 걱정이 돼서 안 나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대한민국 공직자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장성급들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경우죠. 자신이 받는 연금에 손해가 발생할 것을 두려워해서 절대로 행동을 옮기지 않는 이런 부류들이 거의 아마 95% 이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듯이 제가 지금 간첩 의혹을 받는 거는요, 지금 문재인이가 만들어서 김정은에게 넘겼다는 USB를 안 찾아내면 그건 역시 간첩을 지원하는 꼴이 되죠. 결과적으로. 또 김정숙이처럼 온갖 주제넘게 사치 품목에 돈을 물쓰듯이 쓰고 다녔는데 그 범죄 행위를 안 밝힌다? 이것 또한 간첩의 간첩 일가를 보호하게 된 결과가 되니까 그 또한 간첩으로서의 의혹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간첩이지, 물론 뭐 바로 무슨 북경하고 평양하고 내통했다는 뜻이 아닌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간첩과 매우 깊이 연루되어 있고 또 정반대 개념이 있는 게 공작이라는 개념이에요. 특히나 비밀 공작. 그런데요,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중앙정보부의 대선배님들이나 또 국가안전기획부 시절에 우리 선배님 동료들이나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자가 왜 공작이라는 소리를 함부로 짓거릴까? 함부로 떠들어댈까? 그런데요, 자, 우리 퇴직한 우리 정보요원들 가운데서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말로 내가 그 회사에서 28년, 30몇 년 있는 동안에 공작이라고 한 것을 안 해봤던 사람들은요, 그런 생각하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저기 뭐 내무부 서울시청 공무원들처럼 왔다 갔다 이런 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자기 자신들이 되돌아보면 알 거예요. 내가 국가비밀정보기관에 근무했지만 나는 과연 정보요원이었나 공작요원이었는가? 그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함부로 비난, 중상, 모략 같은 일은 할래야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비밀 공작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보안이고 절대 비밀을 유지해야 되는 것인데요. 지금 국가정보원의 비밀이 없어졌어요. 일반 민간인들이 와서 우리 국가정보원에서 관리해오던 그 슈퍼컴퓨터를 다 뒤져서 그야말로 닭들이 모이를 쪼아대면서 먹게 되면 그거 다 파헤쳐지잖아요. 그거보다 더 심각하게 파헤쳐서 아주 그냥 도륙질, 난도질 해놨습니다. 자, 이제 숨길래야 숨길 수 있는 비밀도 없어요. 이미 우리가 과거에 다른 국가의 비밀 정보기관과 협력했던 이런 비밀조차들도 다 지금 까발려졌어요. 좀 민주당 애들 쪽에서 다 가지고 있다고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이미 공개돼 버려서 노출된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미 다 알려져 버렸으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수습하고 잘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왜 제가 소수의 능력 있는 사람들만 모아서 이러한 국가적인 비밀 공작기관을 설립해야 되는지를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요, 제가 봐서도 현재 국가정보원이라는 조직 내에서는요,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해야 될 그 비밀 공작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이 거의 정확한 그 숫자는 제가 알고 있지만, 제가 그 숫자까지 말해버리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실망해서 기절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만 이 방송에서 그 부분까지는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새로운 행정부를 꾸리면서 이스라엘의 모사드와 같은 정보 첩보기관을 롤 모델로 삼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살인면허 있나요? 사람을 비법이든 불법이든 비합법이든 가서 제거를 하고 왔을 때 그거를 갖다가 커버해 줄 수 있는 그런 그 backstop, coverage가 있습니까? 그런 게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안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런 거부터 해야 되겠죠. 그리고 진짜 우리 비밀 공작기관은요, 이스라엘 모사드처럼 한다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해외 나와 있는 북한에서 파견시킨 국가보위성 직원들, 반탐국 직원들, 또 해외 외무성 직원들, 뭐 기타 등등의 정찰총국 요원들, 이런 요원들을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제거해버릴 수 있는 그 역량이 되어야 되겠죠. 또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평양에서 제3국을 경유해서 다른 나라를 다니는 그런 북한의 주요 인사들을 납치 혹은 감금해서 중요한 첩보를 얻어낸다거나 아니면 협조하지 않으면 현장에서 과감하게 목을 따서, 즉 생명을 제거하는 그러한 요인 납치와 암살, 이건요 밥 먹듯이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돼야지 그 모사드 같은 조직이 되는 거예요. 과거처럼 무슨 보고서에다가, 네? 뭐 육하 원칙에 의해서 뭐 보고서를 잘 쓴다 어쩐다 그러는데요. 그런 보고서 백날 써봐야 국가 이익과 국가 안전에 전혀 도움되지 않습니다. 저도 해봐서 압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말이죠, 그 데스크에서 책상머리에서 업무를 배우고 익혔던 사람들이나 그 오로지 그 보고서에 의존해서 살아왔던 사람들은요, 그 함부로 입을 갖다가 열고 그 입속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아무런 말이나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특히나 우리 그 정보기관에 근무했다고 하는 그 뒷배경을 갖고 뭐 유튜브를 하든지 뭐 언론사 뭐 기고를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요.
자신이 해보지 않고 말이죠. 그 입으로 조잘거리면서 어떻게 이번에 국회의원이나 한번 돼볼까? 어디 시장 군수 한번 돼볼까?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들, 이제 국민 여러분들 보시면 알 거예요. 저자가 깊이가 있는지 아니면 실제로 현장에서 일을 해본 사람인지 이제 국민 여러분 보시면 판단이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자들의 목적은 오로지 지금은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번다거나 아니면 정치판에 나가서 국회의원이 된다거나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이전에도 우리 국가안전기획부 시절에 권영해 부장, 또 국가정보원 시절에 김만복 원장, 이런 분들이 끝나고 나서 국회의원이 되려고 온갖 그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고향 시민들, 군민들 모셔다가 국가정보원 견학시키고 또 선물 나눠주고 일종의 불법 사전 선거운동을 했다가 모두가 다 그 꿈을 이루지 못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기관에 들어온 사람은요, 뭐 할 일 없어서 그 정말 짐승만도 못한 그런 국회의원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 머리가 썩은 사람들이 아니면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가정보원이란 국가정보기관은 누구나 다 거기에 입사를 하면은요, 그곳이 바로 나의 무덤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일을 하는 겁니다. 내 목숨을 바쳐서 일하는 직장터가 되어야죠. 내가 여기를 마치고 나면 뭐 국회의원을 하고 장관을 하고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자들 때문에 다 망한 거예요. 그런 자들 때문에. 자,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간첩의 종류는 평양의 지령을 받는 것 외에도요, 일본 동경의 지령받고 중국 북경에서 지령받고 미국 워싱턴에서 지령받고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간첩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 물론 러시아도 빠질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께서는 간첩을 판별하시고 간첩을 분류하는 기준을요, 국가정보원 출신은 아주 깨끗하다, 이 생각도 버리셔야 되고, 예를 들어서 외교부 공무원 출신이고 뭐 우리 뭐 기관의 장차관을 했다 이러면요, 보증수표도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그런 가운데 정말 진정한 간첩들이 숨어서 적들과 내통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안 방첩, 이 간첩을 잡아내는 일에는 국경도 없고 신분의 고하가 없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을 좀 의미 깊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중국에서 근무를 해봤지만요, 이 보안 방첩은요, 중국 국가안전부 MSS라고 하죠. 단연 세계 최고입니다. 제가 저의 라이벌이고 어떻게 보면 뭐 우리의 뭐 적이다 이렇게 뭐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 중국 국가안전부야말로 역사상 비밀 공작, 지하 공작, 또 자국 내에 들어와 있는 해외 정보 공작 요원들에 대한 그 정말 압박을 더함으로써 중화인민공화국, 즉 중국 공산당의 이익과 안전을 도모하는 데 있어서는 중국 안전부가 최고였다. 중국 안전부야말로 최고의 에이스였다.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후에 제가 왜 그런 생각을 갖게 된지도 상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 TV를 경청해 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하세요.